달콤한 사랑이 오네요. 콧노래 나는 하루를 시작해요. 들어본 적 없었던 그런 멜로디죠. 알고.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여보세요?
너 어디야?
나 밖인데 왜 전화했어?
너, 야, 나, 그거, 초록색 머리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어, 초록색 머리?
어.
여보세요? 왜 안 들리지? 뭐라고? 진수야?
여보세요? 어.
안 들리네?
어, 초록색, 안 만나준다는데? 여자친구가 초록색 머리는 제발 하지 말아달라는데? 아, 미안해. 자기한테 미안. 내가 돈 많이 벌어올기로 했어.
어떤 거?
형 몇 시간 걸렸어, 염색하는데?
어,
뭐라는지, 형 뭐야, 그거 왜 이렇게 끊겨?
한 시간, 한 시간.
1시간 탈색해서 안 했어?
탈색이랑 염색이랑 같이 섞여져 있는 거야.
탈색이랑 염색이랑 섞여서.
이거 전화해서 시켜줘. 어.
따갑지 않나? 머릿결 다 상할 텐데. 좋다.
그럼 이 대결이 그 BJ들 간의 대결이 아님.
<laughs> 열혈이가 BJ들 가지 아니, 씨.
열혈 형님들과의 대결이거든?
아니, 왜 열혈이랑 싸워야 돼?
열혈 형님들.
아니, 좋아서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씨. 이게 다 애정인가? 엄마, 지금 미용실 예약해놨어?
그래.
탈색하면 좀 오래 걸리잖아.
미용실 예약하려고 하지 말고 성공을 하려고 그래. 성공을.
아니, 만약에,
아니, 만약 하죠. 만약이 없다 그래. 너는 이거 20kg 지킬 안 하면 죽는다 생각해.
만약에, 혹시나 모르잖아.
응? 반값을 벌어야 되니까 빨리 열심히 집중하고.
아니, 나 삼각대가 없어, 형. 삼각대가.
가면서 사면 되지. 핸드폰 들고 나가면서 할 때 어디든 팔어. 소에서도 팔고 어디 가나 파니까 상관없잖아.
아, 할게. 비행기 경로가 개판이라. 가자, 형. 가자, 가자. 진짜 할게. 진짜 도전한다, 형. 도전! 간다. 간다, 형. 진짜 간다.
아, 그만 끌어! 그냥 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차피 1초 컷 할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그만할게, 그만.
집중 좀 할게요. 말수 좀 줄이고.
힘내라. 응원한다.
오케이.
딱 한 번만 진짜 맘먹고 하면 된다.
오케이. 형, 디코 좀 나가줘.
알았어. 마이크 꺼놓을게.
오케이. 아, 90명인데? 90명 에바 아니야? 그냥 하자. 도전! 뭐야. 아, 야, 진짜 공지 쓸라 그랬거든? 공지 쓸라 그랬는데. 와! 씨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탈색했어. 아, 나 탈색을 5번 해가지고 지금. 아, 내가 9시간 동안 염색약 냄새만 맡아가지고, 와.
친구를 만나고
탈색 5번 했어. 내가 검정색으로 염색했는데, 와.
이젠 끊기고
머리털이 개털이야.
널 바라보다
5번 했어, 5번. 와. 제가 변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2시에 나갔잖아요? 미용실, 첫 번째 미용실에 갔는데, 탈색을 3번만 해도 된대. 그래서 2번 하는데, 아, 진짜. 와, 머릿결이 타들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와, 이 미용실은 걸러야겠다. 그래가지고, 나왔어. 거기 미용실 탈색을 2번 하고 나왔어. 딴 미용실에 가니까, 이거는 별로, 탈색을, 색을 빼는데 별로 안 아파가지고, 거기서 총 3번을 했어. 총 3번을. 총 3번을 그러니까, 빼고 색 입히고, 빼고 색 입히고 했는데, 색이 안 진하길래 다시 한 번 더 뺀 다음에 색을 입힌 게 지금 내 색이야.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내가 공지를 쓸라 그랬거든?
아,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아, 나 염색약 냄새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 아, 머리. 돈 36만원 나왔어. 말이 돼? 와. 아니, 탈색을 5번 안 하면은 색이 안 나온대. 아, 나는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놨잖아. 잠 하나도 안 잤어. 나 지금 28시간째 깨어있는 거야. 뭘 해명을 해요. 뭐 해명할 것도 없는데. 아, 죄송합니다. 공지 안 쓴 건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봐봐. 보여? 보이나? 와, 33만원. 씨발, 와. 밥 먹고 롤하러 갈게요. 성태형 머리 좀 보자고.
항상 코드렌
레몬 형님 계시나?
아, 맞다. 엄마가
어딨어?
나 따라다니면서 계속 막 매니저 해줬어.
와, 77 형님 100개!
엄마한테 진짜 감사합니다, 엄마.
나다.
피드백 좀 해주세요. 피드백 바꿔갈게요.
와, 핑도 오른쪽으로.
잠 안 잤어요. 잠 못 잤지.
주머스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한 입이다.
왜 이렇게 잘생긴 거죠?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것도 문제예요. 문제긴 문제인데 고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아니, 저희 문제점이 뭐예요? 문제점 말해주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어디 갔다 오세요, 형님? 어디 갔다 왔어요?
피드백 주세요. 저희 문제가 뭐냐? 현황을 너무 생각 없이 한다고? 그건 맞지. 아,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지금 28시간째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데. 다 먹자고 하자는 짓 아니야?
엽떡 한 번이면 이 현황 끝낼 수 있.
아니, 아니.
아이, 진짜로. 그러면은 말할게요. 공지 쓸게요. 무슨 일이 있어도 공지 쓰고 뒤질게요. 공지 쓰고 뒤지고 방송 중에 핸드폰 안 할게요. 그리고 켜낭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됐죠? 아이, 뭔 잘못한지 알고 있어요. 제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뭔 잘못. 켜낭은 아니, 일단 롤 플랫 4는 가야 될 거 아니야. 롤 플랫 4는 가야 될 거 아니야. 그거 가고 기다려봐. 친구한테 연락했다. 그거는 가자 일단. 그거는 일단 가야지.
레이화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롤 할 거면 빨리 하고 메모장 좀 없애고 텐션 올리자. 레이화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말 좀 해라. 주머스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수박바 오지게 꽁꽁 얼었네. 깨물라고 해도 안 깨물어져.
달콤한 사랑이 오네요. 곧 노래 나는 하루를 시작해요. 들어본 적 없었던 그런 멜로디죠. 알고 있나요? 우리 사랑의 노래. I feel I love you, I think I need you. 세상 모든 게 아름다워요. 그대를 따라 햇살도 춤을 추네요. 그대여 언제나 함께 해줘요. 달달한 미소로 내게 인사하죠. 나의 고백을 들어줘요. I love you. 곁에 있어도 멀리 있어도 예뻐 뛰는 가슴도 내 작은 떨림도 오직 그대 때문인걸요. I feel I love you, I think I need you. 세상 모든 게 아름다워요. 그대를 따라 햇살도 춤을 추네요. 그대여 언제나 함께 해줘요. 그대와 마주 걷는 이 길 위에서 나 한 번 더 내게 말해요. I love you.
주머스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롤키자 키읔. 네이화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창피한 건 알고 있지. 주머스탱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알겠음.
롤킬당 100개 우리 잘생긴 사장이 미션 까자.
나 근데 내려오고 싶음.
아니, 아, 진짜 서러워서 그래요. 제가 진짜 30시간 방송하고. 아, 존나 억울해서 그래. 아, 내가 미안해. 화해하자. 화해. 아, 여러분들이랑 싸우기 싫어.